안녕하세요. 다들 저녁 추정 재밌게 하고 계십니까? 저 같은 경우는 뭘 이렇게 귀찮게 해놨을까? 첫인상이 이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나온 지도 제법 됐죠? 오토로 15단까지 밀다가 16층부터인가? 잘 안 되길래 조금씩 해보다가 이제 한 18층, 19층쯤 되니까 약간 재미가 붙더라고요. 그러다가 20층쯤 되니까 이제 다시 그 8월 달에 소오콘의 재미? 이게 살살 느껴지면서 내가 이때까지 키워왔던 캐릭터들을 쓸 수 있겠구나. 그래서 바로 이제 영상도 찍을만 하겠구나 해서 20층부터는 이제 컨셉 덱 시작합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그 덱을 한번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을 쭉 분류를 해봤어요. 리더 오라에 따른 이제 캐릭터 배치, 이 정도로 표현하는 게 맞지 않을까. 자, 그래서 가진 캐릭터들을 쭉 구분을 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구분이 쭉 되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로 매달린 조직으로 20층을 try를 해봤는데 20층 보스들이 디버프가 면역이라 가지고 이 매달린 표식이 안 걸려요. 그래서 개같이 실패하고 <laughs> 이제 그런 디버프가 필요 없는 덱이 뭐가 좋을까 생각해보니까 기사동맹이 딱이더라고요. 굳이 디버프를 걸지 않아도. 자, 오기스트는 이렇게 스킬 세트을 사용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기가 하드 캐리 한다고 생각해요. 데미지 감소가 있어가지고 오기스트가 보호막 하나 이제 들고 들어가면은 거의 메인 탱커를 해주는 느낌? 그래서 엄청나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은 우리 글로리아 정의의 서약을 껴주고, 그 다음 친구는 플래시 데려갔습니다. 몸빵 하나는 진짜 기똥차요. 스킬 세트이 전부 다 몸빵이라 가지고 세 개 다. 패시브가. 자, 이런 식으로 템을 줬고 디탈리오 템을 줬습니다. 원래 디탈리오 거예요. 쟤한테 저렇게 그 60렙짜리 잘 안 줘요. 크러셔도 좋죠. 적들이 보호막을 지니고 있어가지고 자, 보호막 파괴 레벨 3을 넣는다. 그 다음 완소 힐러. 막 엄청나게 많이 채우지는 못하지만 쏠쏠해요. 아군을 죽이진 않아요. 적군의 딜이 강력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 쏠쏠하게 힐 줍니다. 이 두 칸 내 모든 아군 HP를 15% 회복이기 때문에 쏠쏠하게 회복을 해줘요. 이거는 정말 많이 먹긴 하던데, 그래서 이거 치유량 증가가 아니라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이제 전역 추정을 30층까지 깨고 나서 기어표를 만들어 보지 않을까.
필요한가요?
한 달 만에 이 저장 하나 하네.
함께 싸워요.
잘했다.
분부하십시오. 도와줘서 고마워요.
속전속결.
오기스트가 여기 이제 백댐 있잖아요. 리벤지 데미지? 그것 때문에 콤보 제대로 넣어버리면 얘가 백댐 맞고 죽어버려가지고 탈탈 쳐야 됩니다, 전반적으로.
분부하십시오.
그래서 되돌리기 회상을 오기스트에서 많이 썼어요.
미안합니다. 도와줘서 고마워요.
속전속결.
백댐 잘못 맞으면 훅 가버려가지고.
나약하군.
도와줘서 고마워요.
잘했다.
함께 싸워요.
잘했다.
킬 진짜 쏠쏠해요, 쟤.
속전속결.
근데 자기 힐은 안 된다 그런 느낌?
알겠다.
자기 힐은 좀 많이 비어있더라고요. 아, 아티팩트 달의 머식이 있잖아요.
잘했다.
부상 때 20%를 회복한다. 그게 엄청 쏠쏠할 것 같습니다.
분부하십시오.
그러고 보니까 그걸 swap을 안 했었네요. 저 두 개인가 있는데 그거.
잘했다. 쓸데없는 저항이다.
자, 보시면은 무난하게 클리어가 돼요. 아직 그 층수가 낮아서 그럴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컨셉을 하나씩 짜서
분부하십시오.
속전속결.
클리어하면 지루한 컨텐츠라고 생각되지 않고 약간의 재미를 느낄 수 있지 않을까. 그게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솔직히 이벤트 나올 때마다 뭔가 다시 하려면은 귀찮아서 막 접거나 짜증내시는 분들
잘했다.
분부하십시오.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저도 지금 일주일이 지난 후에야 이걸 하고 있는 거 보면은 이미 이게 그 문제 게임이잖아요.
잘했다. 후회할 것이다.
완전히 평소에 할 게 아예 없으니까. 그런데 이제 좀 재밌는 컨텐츠가 나왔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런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정의의 깃발은 꺾이지 않는다. 함께 싸워요.
잘했다. 잘했다.
보스들이 체력이 많아가지고
도와줘서 고마워요.
주제 넘기는.
매달린 조직팀으로도 보스전까지는 오던데 잡지를 못해가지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
소피아 혼자 남아가지고 택도 없어. 디버프가 안 걸리니.
도와줘서 고마워요. 도와줘서 고마워요.
속전속결.
도와줘서 고마워요.
속전속결. 후회할 것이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
잘했다.
정의의 깃발은 꺾이지 않는다.
잘했다.
이 힐 진짜 괜찮아요.
나약하군.
<laughs> 그래서 다들 이런 기사동맹 덱 아까 쭉 말씀드렸다시피 자기만의 자기가 가진 캐릭터들로 이런 식으로 한번 구성해서 즐겨보시기를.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아, 이거 층마다 아마 올릴 예정이니까 흥미 있으신 분들은 봐주세요.